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 죄와 허물을 영원히 깨끗하게 속죄하여 주시고, 또한 십자가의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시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신 주님, 또한 장차 재림하셔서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그 나라로 인도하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오직 주님께 향한 그 믿음이 날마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 대한민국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나라로 주여 한국교회를 주님 성령의 권능의 복음의 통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 말씀인데요. 이십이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장 일 절인데요. 이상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 민고. 여기 말씀에 이상골짜기는 예루살렘을 가리키는데요. 그것은 선지자들이 본 이상, 환상을 예루살렘에서 많이 알렸기 때문입니다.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 민고. 이 말씀은 예루살렘 성에 아시리아 제국 침략군이 들어올 때 백성들이 적을 피하기 위하여 또 살기 위하여 어, 숨기 위하여 지붕에 올라간 것입니다. 지붕은 옛날부터 어, 숨는 곳이었습니다. 이 절 삼 절인데요. 혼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며 너의 관원들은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자, 예루살렘 백성들이 향락과 방탕하며 떠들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전쟁의 포로가 될 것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전쟁이나 칼에 죽임을 당하지 않고 도망하다가 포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인데요. 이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폐멸하였음을 인하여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자, 이 말씀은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백성 유다 민족이 멸망할 것을 볼 때에 슬픔에 복받쳐 견딜 수 없음을 가리킵니다. 시온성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파괴당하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이르는 분요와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치는 부르짖는 소리로다. 자, 이 말씀은요, 예루살렘의 원수들이 쳐들어와서 분요와 큰 혼란이 있게 되고 그때 성벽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인데요. 엘람 사람은 전통을 졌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내었으니 병거는 너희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병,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여기서 엘람은 바사, 오늘날 이란을 가리키고요. 기르는 메대를 가리킵니다. 이 두 나라는 그 당시에 앗수르 제국의 속국이었습니다. 이것은 앗수르 제국이 유다를 침략할 때 여러 속국들을 동원하여 예루살렘에 쳐들어올 것을 가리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이날에 이날에야 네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래의 못에 물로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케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 일을 하신 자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자를 존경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기 말씀에서요, 덮었, 덮었던 것을 벗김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가 떠난 것을 말합니다. 유다 백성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보호가 떠나고 하나님의 은총이 벗겨졌습니다. 이제 유다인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자력으로 예루살렘과 유다를 수비하기 위하여 병기 곳간을 들여다보고 무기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또 성 무너진 곳이 많은 것을 보고 그것을 수축하려고 애를 쓰며 물을 모아 저수지를 만들어 성 내에 급수하려고 합니다. 또 예루살렘 성을 견고히 쌓으려고 가옥을 헐어 그 자재를 가지고 성을 쌓고자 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국방을 하려는 것은 좋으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을 지키려는 것이 잘못입니다. 너희가 이 일을 하신 자를, 이 말씀은 원수를 보내서 환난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환난이 왔을 때 그 환난을 보내신 하나님께 회개하며 구원을 호소하며 부르짖어야 되는데요. 그들은 무기를 의지하고 성벽을 수축하고 저수지를 만들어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더욱 진노케 하는 일입니다. 여기에 옛적부터라는 말에 히브리어 원어의 뜻은 먼 거리에서부터 어, 그러한 뜻이 있는데요. 자, 유다인이 당하는 환난을 먼 거리에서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주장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 백성들은 가까운 것, 즉 사람과 무기만 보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인데요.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하사 통곡하며 애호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따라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도다. 자, 하나님께서 어, 환난을 주신 까닭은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고 애통하며 철저히 통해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민족이 회개는 하지 않고 오히려 내일 죽을 것이니 죽기 전에 포도주를 많이 마시고 소와 양을 잡아먹으며 방탕하자고 하였습니다. 회개해야 할 때에 이와 같이 방탕하는 것은 더 큰 죄악입니다. 십사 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 죽기까지 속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거역하고 방탕으로 나가는 것은 더욱 큰 죄악입니다. 이 죄악은 너희 죽기까지 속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경고와 징고를, 징계를 받으면서도 그것을 무시하고 더욱더 세상으로 나가며 거역하는 자는 마침내 심판을 받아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계속 거역하는 자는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고 오직 죽는 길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 예수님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영원한 천국 영생의 말씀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완성된 구원의 생명의 복음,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철저히 회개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을 얻어, 얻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열왕기하 십오 장에 보면은 므나헴이라는 어, 인물에서 우리는 타산지석 어, 큰 교훈을 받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이 므나헴이라는 왕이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악을 행한다는 것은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이고, 또 다른 말로는 세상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앗수르에게 공격을 당합니다. 이것은 어, 매를 맞는 것인데요. 징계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므나헴이라는 왕은 나중에 조상들과 함께 잠들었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비참한 죽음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님, 오직 예배, 오직 천국, 예수님을 철통같이 잘 믿고 예수님을 철통같이 사랑하라는 그 놀라운 교훈을 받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서 일백 번 고쳐 죽어도 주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주 예수님을 향한 일편단심이야 주 예수님의 신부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헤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마지막 시대를 지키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파수꾼 같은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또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또 다시 재림하시는 주님 놀라운 생명을, 하늘의 참된 소망을 얻게 하신 주님, 주님 재림 이 종말의 때에 더욱더 저희들 말씀을 사모하며 모이기를 힘쓰며 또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더욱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 앞에 강하고 담대히 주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리요? 오직 우리의 소망은 다시 재림하시는 우리 주님께만 있습니다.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행하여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나라로 더욱 한국교회를 주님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사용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